자, 하나님께서 팔 절에서 어떤 말씀하셨습니까? 내 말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구 절에서는 에, 내 말을 들어라 라고 하신 후에 첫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죠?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서요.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뭐라고 말했어요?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아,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십계명 가운데 첫 번째 계명으로 이 명령 한 가지를 행하면 다른 모든 것도 다 행할 수 있을 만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내 말을 잘 들어라 라고 한 후에 첫 번째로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다고 그랬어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입을 크게 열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첫 번째로 하신 말씀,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는 말은 조금 인간적으로만 생각하면 이기적인 그런 말씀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너는 나만 섬겨라. 너는 나만 사랑해라. 너는 나만 믿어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 너는 나만 믿고 나만 섬기고 나만 사랑해라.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 네가 내게 무엇을 구하든지 다 들어주겠다. 내가 너를 책임져 주겠다. 오늘 바로 그 말씀이 내 입을 크게 열라. 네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열면, 네가 나를 향하여 크게 부르짖으면, 네가 나를 향하여 큰 기대를 가지면, 네가 나를 향하여 큰 소원을 가지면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사실 오늘 본문도 앞에는 어떻게 시작하고 있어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다. 인간적으로 말하면 이런 뜻이에요. 내가 너를 낳았다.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었다. 그런데 내가 너를 내버려 두겠느냐? 그렇게 하고서 내가 너를 모르는 체 하겠느냐? 내가 너를 구했고 내가 너를 낳았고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었으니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를 책임져 주겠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그러니 네 입을 나를 향하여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큰 기대를 갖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나의 큰 소원을 이야기한다, 큰 부탁을 한다. 결국은 뭐예요? 그 사람을 그만큼 믿어준다는 것이죠. 그 사람을 그만큼 신뢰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을 그만큼 의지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서도 마찬가지. 하나님을 향해 큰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큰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크게 부르짖는 것, 이건 뭐예요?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이다. 사람들은 참 이상해.
자기와 똑같은 피조물인 인간들을 향해서는 참 바라는 게 많아요. 소원이 많아요. 엄청난 기대를 해요. 자기가 낳은 자기 자녀에게도 큰 기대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서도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향해서는 큰 기대를 갖지 못하고 살 때가 많아요. 얼마나 문제가 많습니까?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내가 낳은 내 자녀에게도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다면 하물며 나를 창조하신, 아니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향해서는 얼마나 더 큰 기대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해요. 네가 나를 믿느냐? 그렇다면 나를 향하여 네 입을 크게 열라. 그리하면 내가 채워주겠다. 자, 그런데 사실 성경에는 이와는 정반대의 말씀도 있죠. 내 입을 적게 열라 라는 그런 말씀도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랑하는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말하기는 더디하라. 무슨 말이에요? 말을 적게 하라는 것이죠. 잠언 십 장 십구 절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잠언 십칠 장 이십칠 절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다 말을 적게 해라. 말을 아껴라. 말을 더디해라. 그런데 오늘은 뭐라고 말해요? 내 입을 크게 열라. 왜 하나님이 한 입 가지고 두 말 하십니까? 한 입 가지고 두 말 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내용이 달라요. 말을 더디하라, 말을 아껴라, 말을 적게 하라. 누구를 향하여? 사람을 향하여는 말을 되도록 적게 해라. 그러나 누구를 향하여는? 하나님을 향하여는 내 입을 크게 열라. 하나님께는 말을 많이 해라. 아까 우리가 사람들을 향해서는 기대를 가지면서도 하나님을 향해서는 큰 기대를 갖지 못하는 우리 어리석음 생각해 보았는데요. 역시 마찬가지. 사람을 향해서는 말을 많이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는 말을 많이 하지 않는, 역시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우리가 자주 범해요. 여러분, 이제는 바꿔야 돼요. 사람을 향해서는 말 많이 해도 소용없어요. 별로 도움 안 돼요. 오히려 내 실수만 자꾸 드러날 뿐이에요. 오히려 사람의 마음만 자꾸 서운하게 만들 뿐이에요. 사람을 향하여는 입을 적게 열고 하나님을 향하여는 입을 크게 벌려야 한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 자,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 당신을 향하여 입을 크게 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에 그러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주시기를 원해요.
자식이 부모에게 고기를 달라 하면 누가 뱀을 주겠느냐? 좋은 것으로 주시지, 그 부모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크게 열 수 있어야 돼요. 느헤미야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았어요. 그래서 자기 민족, 자기 나라에 엄청난 어려움이 있을 때 느헤미야는 자기가 왕으로 섬기고 있는 아닥사스 왕에게 먼저 입을 열지 않았어요. 제일 먼저 누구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열었어요. 당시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어요. 술 맡은 관원장이라는 것은 요즘 직책으로 따지면 비서실장 같은, 왕의 비서실장 같은 그런 지위였어요. 그렇다면 자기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제일 먼저 누구에게 말할 만해요? 자기가 섬기고 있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말할 만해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제일 먼저 누구에게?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열었어요. 느헤미야 일 장 사 절에 나오죠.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였다. 이것이 바로 뭐예요? 사람을 향하여는 입을 적게 열고 하나님을 향하여는 입을 크게 여는 바로 그런 모습이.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세요? 왕의 마음까지 움직여서 대페르시아 제국의 왕, 아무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 왕의 마음까지도 하나님의 마음대로 주물러서 그 왕을 통하여 느헤미야가 들은 자기 조국과 민족의 그 어려운 사정을, 그 문제를 해결하게 만들어 주잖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넓게 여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해주시는 축복이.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 안에 지금 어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가정 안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혹시 우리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세상이 뭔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이죠. 어디든 문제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있고 이 세상도 지금 큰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이 문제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람에게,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누구 책임이다, 어떤 나라 책임이다 라고 말하기 전에 제일 먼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열 수 있어야 돼요. 그 모든 문제들이 내게 주어진 기도 제목인 줄 알고 그 기도 제목 붙잡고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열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하셨어요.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내가 너를 애굽에서 구하여 내지 않았느냐. 내가 어떻게 너를 책임지지 않겠느냐. 내가 어떻게 너의 기도를 듣지 않겠느냐. 내가 어떻게 너를 돕지 않겠느냐. 내가 어떻게 너를 가만 내버려 두겠느냐. 나를 향하여 네 입을 크게 열라. 너를 창조한 하나님, 너를 애굽에서 구해낸 하나님, 오늘 우리를 향해서는 내가 너희를 창조하였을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를 불러 내 자녀 삼았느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러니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오셨습니까? 이 하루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기 위해서, 아니 우리의 남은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고 앞으로 남은 모든 삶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이 자리에 나온 것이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크게 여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 여러분 자신과 오늘도 함께하고 여러분의 가정과 함께하고 우리 교회와 함께하고 이 나라의 이민족과 함께하고 온 세상과 함께하는, 내가 입을 크게 연 만큼 하나님의 큰 은혜를 크게 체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작게는 오늘 하루, 크게는 우리 인생 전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